자, 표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면은, 자, 구분. 보통 우리가 이제 머릿속으로 구상할 적에, 자, 여기서 보니까 뭐가 있어요? 우리가 점보 드릴이 있겠죠? 제일 좋은 게 이제 점보 드릴. 점보 드릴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크롤라 드릴이 있겠죠? 크롤라 드릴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wagon 드릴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레그 드릴이 있고, 이렇게 세 가지가, 네 가지가 있죠. 자, 우리가 점보라는 거는 이제 큰 이 장비에 붐대가 하나 내지 뭐 예를 들어서 두 개 내지 세 개 이렇게 차 한 개 이렇게 붙어 있는 거지, 이렇게. 자, 점보 드릴은 주로 터널용이고 가격이 비싸겠죠. 터널용이고 가격이 비싸겠죠. 그 다음에 크롤라 드릴은 드리프터에다가 이렇게 조그만 요거보다는 작은 장비에다가 여기 이제 붐대가 이렇게 돼 있겠죠. 이렇게 여기 장비가 이래가지고 여기 대해서 이렇게 붐대가 움직이겠죠. 요런 거는 주로 노천용에 쓴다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wagon 드릴 같은 경우는 뭐 삼각대가 세 개 있어가지고 차관기를 붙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큰 차관기가 이제 wagon 드릴 일반적으로 쓰는 거고. 그 다음에 레그 드릴도 요거 마찬가지인데 요건 좀 작으면서 다리가 한 개예요. 이렇게 붐대 한 개. 요건 이제 사람이 보통 우리 소형 차관기 요걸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제 네 가지 종류를 한번 보자는 얘기죠. 자, 주로 이제 우리가 wagon 드릴은 그렇게 많이, wagon 드릴이나 뭐 레그 드릴이나 거의 같기 때문에 우리가 소형 터널, 요 레그 드릴은 뭐냐 하면은 사람이 한 사람이 들고 하는 겁니다. 차관기를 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그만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옛날에는 광산서 많이 썼는데 사람이 직접 하는 거니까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는 터널 폭이, 터널 높이가 뭐 한 2.0m, 터널 폭이 한 뭐 2.5m 정도 이렇게 소갱도 요걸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요런 소갱도에서 한 2m, 사람 높이가 한 2m 정도 되는 그런 터널에서는 요걸 쓰고 있는데 이 장비는 못 들어가죠. 이 장비는 X입니다. 그 다음에 이 장비도 못 들어가죠. 이 장비도 X예요. 요건 소형 장비 쓴단 말이야. 이 가격은 이게 최고 비싸고 두 번째 비싸고 세 번째, 네 번째가 되겠죠. 그러니까 자, 고성능이다. 성능. 자, 고성능이다 그러면 성능 면에서는 이거는 두 개 동그라미고 크롤라 드릴은 하나 동그라미 정도 되겠죠. 그 다음에 wagon 드릴은 한 세모 될 거고 레그 드릴은 X가 될 거다고. 성능 면에 대해서는. 그죠? 그 다음에 경제성이다. 경제성은 점보 드릴이 완전히 X가 될 겁니다. 경제성은.
왜 X가 되냐? 최고 비싸니까. 경제성에서는, 그죠? 그 다음에 크롤러 드릴 같은 경우에는 경제성은 한 정도 됩니다. 아니면 이거나 아니면 세모 정도. wagon 드릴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한 세모 정도. 그 다음에 레그 드릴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동그라미 정도 되겠죠. 여기서 동그라미나 두 개 동그라미 되고 이건 하나 동그라미 되겠죠. 요렇게. 그 다음에 다용도성이다. 점보 드릴은 주로 터널밖에 못 쓰니까 못 쓰죠. 그 다음에 크롤러 드릴 같은 경우에는 뭐가 됩니까? 요런 작은 터널에는 못 들어가지만 웬만한 데는 다 들어가죠. 다 쓰죠. 뭐 터널도 심지어 씁니다. 터널도 쓰게 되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터널 쓰면 능률이 안 올라서 그런 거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들어갈 수 있으면 다 쓰는 겁니다. 이제 레그 드릴 같은 경우, 다용도성에서는 레그 드릴 같은 경우에는 꼭 다용도가 좋다는 건 안 되죠. 그러니까 크롤러 드릴이 다용도성에서는 최고 좋은 겁니다. 이게 wagon 드릴도 한 세모 정도. 그 다음에 레그 드릴도 이거는 X표가 되죠. 다용도가 될 수가 없잖아요. 큰 터널에 이거 들고 들어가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 다음에 360도 회전이 가능하다. 360도 회전이 가능하다는 거는 이거는 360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근데 크롤러 드릴은 회전하려고 하면 굉장히 어렵죠. 이거는. 이 실제적으로 이건 사람이 해야 되니까 거의 뭐 세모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좁은 공간에서도 신속하고, 자, 좁은 공간에서 신속하다는 거는 이건 좁은 공간에 못 쓰죠. 크롤러 드릴은 어느 정도 작은 공간은 다 쓸 수 있지만은 완전히 작은 거는 못 쓰는 거죠. 자, 레그 드릴은 여기가 이제 신속하다 그래도 실제적으로 사람이 작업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wagon 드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해서 답을 찾는다 그러면은 실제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런 뭐 X가 있고 할 적에는 이게 제일 그래도 유용하지 않습니까? 이 wagon 드릴이, 자, 크롤러 드릴이. 이렇게 상대적으로 볼 적에 우리가 크롤러 드릴이, 아, 여기서 이렇게 비교하니까 이제 크롤러 드릴을 묻는 거구나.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크롤러 드릴의 장점을 가지고 뭐 고성능, 경제성, 다용도성, 360도 회전이 가능한 좁은 공간에서도 신속하고 연속적인 작업이 가능한 차암기는 할 적에는 뭐 이건 안 되냐, 이건 안 되냐 이렇게 말할 수가 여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럴 적엔 답을 고를 적에는 서로 상대적인 비교를 해서 적절하게 찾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뭐냐 하면은 우리가 뭐 wagon 드릴과 크롤러 드릴, 그래서 자, 이동식 삼각대 위에 드리프터를 장착한 wagon 드릴이라 하고, 그러니까 이동식 삼각대 위에 드리프터를 장착한 것은 wagon 드릴이라 하고, 그 다음에 트랙터, 그죠? 아까 내가 탱크처럼 생겼다 그랬잖아요. 트랙터. 자, 트랙터 위에 드리프터를 장치한 것은 크롤러 드릴이라고 한다. 자, 크롤러 드릴은 유압식과 그 다음에 공기식, 공압식이죠. 공압식, 유압식, 유압의 힘하고 공기의 힘, 공압식으로 나눌 수 있다. 자, 유압식은 고성능, 경제성, 다용도성이고 옛날에는 공압식 장비였지만은 지금은 유압 장비를 많이 쓰지요. 360도 회전이 가능하며 좁은 공간에서도 신속하고 연속적인 작업이 가능하다. 또한 뭐 에어 컴프레서를 몸체에 부착하고 있어서 번거롭게 컴프레서를 따로 끌고 다닐 필요가 없다 하는 거. 이런 것은 장비가 이제 발전됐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한편 공압식 클로 드릴은 뭐 장공이나 공압식 에어를 하기 때문에 또 위력은 더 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긴 구멍이나 아니면 천공경이 큰 작업에서는 차라리 유압식보다가 더 능력이 뛰어났다 하는 거는 아마 기계 전문가들은 잘 알고 있더라고요. 제가 볼 적에는. 자, 그 다음에 점보 드릴. 점보 드릴은 터널용이죠. 터널용에서 여러 개의 착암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도록 착암 작업에 필요한 일체의 장비가 갖추어져 있으며 또한 이동식의 발판을 갖춘 드릴을 점보 드릴 혹은 뭐 단지 어떤 단지 점보라고 한다. 자, 점보에 달아놓은 착암기는 그대로 운반되어 곧바로 천공 작업을 할 수 있고 따라서 무거운 착암기를 인력으로 운반하는 노력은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더 기계화되어 있는 거죠. 더 기계화되어 있는 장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있는 레그 드릴. 자, 레그 드릴은, 자, 레그 드릴 그러면 소형 착암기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냐 하면은, 자, 강한 타격력과 회전력으로 어떤 조건의 암반도 신속하게 천공할 수 있는 우수한 천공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자, 천공 속도의 신속 및 천공 작업 시의 안전도를 고려하여 진동과 소음을 최대로 억제하도록 제작되었다. 자, 작업자의 편의를 도모하기 위해 뭐 드릴, 스토틀과 레그의 조정 장치가 몸체 뒷부분에 부착되어 이륜 핸들 비트 컨트롤형과 플러스 뭐 스틸 고정 장치가 부착되어 레그 드릴 등이 있다 하는 거는 뭐냐 하면은 우리가 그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슬로트 밸브 핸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슬로트 밸브 핸들 하는 거는 우리가 착암기를 잡고 이렇게 운전을 하다 보면은 소형 착암기는 제가 그 옛날에 그 공부를 할 적에 착암기도 착암 기능사가 있습니다. 옛날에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뭐 착암 기능사를 제가 딴 적이 있었는데 소형 착암기는 이제 3등 분해를 하게 돼 있죠. 몸체 부분하고 그 다음에 헤드 부분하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그 비트 로드 부분, 그 부분에 이제 그 여러분들 그 기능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차감기가 이렇게 이제 앞에 부분하고 이 몸통 부분하고 이 헤드 부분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삐뜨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레바를 풀면은 이 분해가 이게 3등 분해가 됩니다. 이렇게 3등 분해가. 자, 3등 분해가 되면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이제 이 차감기 자체를 그 밸브를 가지고 밸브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있는 밸브를 잡고 앞으로 한 단 누르면은 1단, 그 다음에 2단 누르면 2단, 그 다음에 세 번 누르면 3단 해가지고 쉽게 말하면 1단 누르면은 이제 속도가 2단 누르면 2단, 3단 누르면 속도가 많이 빨라지죠. 그 차감기 rack을 해가지고 보조공이 잡아주면은 앞으로 1단을 딱 눌러주면은 이게 이제 자리를 잡아요. 비트가 이제 암석이 균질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죠? 거기서 천천히 둥둥둥둥둥둥 하면서 천천히 돌아가면 자리 잡는 거죠. 자리가 잡히면 2단을 딱 누르면은 그 다음에 좀 세게 나가고, 그 다음에 더 빨리 가려고 하면 3단을 누르면은 그 다음에 다다다다다 하면서 돌아가는 거죠. 자, 그렇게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밸브를 뒤로 한 단 돌린다. 그러면 이제 뒤로 돌리면은 후카시라고 합니다. 바람을 불어주는 거예요. 에어를 불어주면은 안에 어떤 맥힌 거나 공 청소할 적에는 뒤로 밸브를 돌립니다. 그런 장치가 이제 뭐 슬로트를 해도 뭐 throttle valve handle 뭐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런 것이 일반적인 차감기다. 그 차감기에 대한 뭐 3등 분해, 뭐 전체 분해 그러면은 그 안에 뭐 피스톤 해머, ratchet ring, ratchet bar 뭐 이런 그 재료가 나옵니다. 우리가 총기 분해와 비슷하게. 자, 그렇게 해가지고 차감기에 대한 거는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음 그림은 비트의 종류이다. 자, 그림이 쭉 나와 있는데 이거는 뭐 실제적으로 많이 나오지는 않지만은, 자, 이런 비트가 있다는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다음 그림 비트의 종류다. 이중 버튼 비트, 버튼. 자, 버튼 비트는 하는 것은 우리가 버튼이란 거는 뭐냐 하면은 비트 중에서 텅스텐 팁이 비트 안에 이렇게 구슬처럼 이렇게 버튼처럼 이렇게 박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 동그랗게 링. 이 링에 의해서 이 홈이 파져가지고 이 구슬 같은 게 이렇게 박혀서 이게 버튼 비트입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생기면은 이렇게 생겼겠죠. 이게 비트가. 이 면이 이제 암석을 가는 거죠. 이 버튼 비트. 제가 이제 그 R&D 연구할 때도 비트 연구를 많이 했는데 보니까 이게 이제 하나의 버튼입니다. 그래서 홈을 파가지고 그 안에다가 초경 합금을 집어넣는 거예요. 집어서 이게 이제 텅스텐이죠. 이거는 일반 이제 뭐 강한 쇠가 될 거고, 이것이 이제 실제적으로 암석을 깨는 하나의 버튼 비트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보면은 뭐, Dutch ball bit 그래가지고 첫 번째 그림이 날카롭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뭐 두 번째는 뭡니까? 뭐 tapered chisel bit 하나 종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 X bit, 네 번째는 버튼 비트. 그런데 일반적으로 요런 비트를 많이 씁니다. 요런 비트. 자, 그런 종류에서 버튼 비트가 아마 네 번째가 버튼 비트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8번 문제는, 다음은 로드. 이제 우리가 차감기가 있으면은 차감기가 이제 본체 차감기가 있고, 그 다음에 앞에 비트, 이 로드가 있고, 그 다음에 로드 앞에는 비트가 연결되어 있겠죠. 이제 예를 이거는 이제 차감기가 되는 거고, 뭐 이런 차감기다, 레그 드릴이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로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돼요? 비트가 되죠. 제일 첨단 암석을 들어가면 깨는 요거 비트, 로드, 요걸 얘기하는 거죠. 로드. 자, 로드의 종류다. 이중 뭐 tapered rod는 되어 있는데, 자, 그림을 자세히 봐도 사실 뭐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걸 보면은. 근데 어쨌든 간에 여기서 이제 가, 나, 다, 라 그래가지고 첫 번째 그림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그 비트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여기서 보면은 그 앞에 그 taper를 준다는 거는 tapered rod라는 거는 뭐냐 하면은 지금 요 비트를 자세히 보면은, 자, 로드를 자세히 보면 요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 taper를 줘가지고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자, 요게 이제 로드가 요것이 이제 뭐냐 하면은 그 여러분들 차감기 요거는 뭐라고, 저 시골에 가면 이런 거 많이 로드 많이 쓰지 않습니까? 뭐 물고기 잡으러 갈 적에도 요런 거 그 뭐라 그러죠? 이렇게 하는 그 있는데, 하여튼 어쨌든 간에 이런 로드에 가가지고 차감기가 요 끝이 여기가 이렇게 밸브가 이렇게 돼 있어요. 밸브 장치가 돼 가지고 이걸 탁가닥 걸어 가지고 여기다 탁가닥 걸으면은 이게 여기 꽉 물리게 돼 있고 빠지지 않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 tapered rod 하는 것은 그 첫 번째가 우리가 tapered rod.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두 번째는 extension rod. Extension이란 건 어디 잡아당기는, 나사를 이어가지고 잡아당기는 이런 익스텐션 준다는 거고, 그 다음에 스크류 뭐 shank screw rod다 하는 거는 스크류형으로 이렇게 돌려져 있는 거겠죠. 이렇게 끼울 적에 돌리면서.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뭐 integral drill steel, 뭐 드릴 스틸 하는 거는 요 자체에서 보면은 뭐 integral drill steel 요 장치에는 앞에 뭐가 있어요? 비트가 바로 이렇게 붙어 있죠. 붙어 있죠. 자, 그래서 이런 종류가 있다 하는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여기에서. 그래서 아, 이런 로드가 있구나 하는 건데, 이거는 시험 문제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지금까지 뭐 나온 적이 저는 없다고 봐요. 자, 38번 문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까지의 그 비트, 자, 비트의 종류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간에 비트가 이런 것이 있고 로드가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차감기가 이런 종류가 있구나 하는 정도, 그 정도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또 다시 굴착공에 대해서 이제 다른 문제를 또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